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이승윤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승윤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여 집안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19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탑6와 국보급 목소리를 보유한 이치현씨, 김범룡씨, 김정민씨, 김바다씨, 김태현씨, 이승윤씨 일명 국보6와 만났습니다. 이날 국보6로 출연한 이승윤씨는 가장 먼저 등장하여 이승윤씨 화제의 신곡 들려주고 싶었던을 부르며 등장하여 싱어게인 우승자다운 가창력을 뽐냈는데요. 그 후 본격적인 대결이 펼쳐졌고 이승윤 씨는 막내 정동원 군과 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정동원 군과 이승윤 씨는 서로 같은 소속사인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에 속해 있는데요. 이승윤 씨는 정동원 군을 보더니 연예인을 보는 기분이다 라며 사실 정동원 씨를 실제로는 한 30초밖에 본 적이 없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승윤 씨는 같은 회사인데 사무실에 가면 정동원 씨 사진밖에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MC 김성주 씨가 오늘 승패에 따라서 사무실 사진도 바뀔 수 있다 라며 이기면 이승윤의 사진으로 다 도배될 수도 있다 라고 말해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이후 펼쳐진 대결에서 이승윤 씨는 내 사랑 내 곁에를 선곡하여 특유의 국보급 보이스로 호소력 짙고 뛰어난 가창력을 발휘하며 고 김형식님의 노래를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승윤 씨가 2021 올해의 브랜드 대상을 통해 높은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승윤 씨는 지난 19일 한국소비자 포럼이 발표한 2021 올해의 브랜드 대상 결과에서 올해의 싱어송라이터 부문을 수상했는데요. 이승윤 씨는 지난 6월 신곡 들려주고 싶었던을 발표하며 솔로 싱어송라이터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려 사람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곡은 중독성 있는 기타 리프를 중심으로 청량한 밴드 사운드가 귀를 사로잡는 곡으로 어디서 스며든 건지 종잡을 수 없으면서도 꿈을 대고 꿈틀대는 마음들을 결국 피워내고 싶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올해의 브랜드 대상은 매년 대국민 소비자 투표를 통해 한 해를 빛낸 최고의 브랜드를 선정하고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한국소비자브랜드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소비자포럼이 주관하는데요. 올해로 19번째를 맞이해 이승윤 씨가 수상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승윤 씨가 한여름밤의 랜선 버스킹 무대를 선보입니다. 문화가 있는 날 대표 콘텐츠 집코는 오는 25일 오후 8시 한여름밤의 랜선 버스킹 무대를 선보이는데요. 2021년의 첫 번째 집코는 서울 동부권의 도시재생과 새로운 문화 트렌드를 창조하는 복합문화공간 플랫폼 창동 61에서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됩니다. 청춘 마이크 앞에서다 라는 주제 아래 이승윤 씨의 진솔한 이야기와 화려한 무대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이승윤 씨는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청춘 마이크의 대표 가수로서 전국 방방 곳곳을 누빈 비하인드와 당시 무대를 재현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8월 문화가 있는 날 집코는 카카오톡의 샵탭과 카카오TV를 통해 생중계되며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전국의 시민들과 실시간 소통할 예정인데요. 2015년 3월부터 시행된 집코는 집과 같은 일상 공간 가까이에서 누구나 문화를 즐길 수 있다는 의미를 전파하고자 기획된 캠페인입니다. 매회 새로운 테마로 분야별 전문가를 초청하여 소통을 하고 뮤지션들의 생생한 라이브 공연을 선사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이승윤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이승윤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